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신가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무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 예루살렘을 향해 마지막 여정을 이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통치와 권위가 어떻게 드러나는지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19장과 20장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 그리고 그 이후의 중요한 사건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19장에 보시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삭개오의 회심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비유로 가르치신 맡긴 돈의 이야기, 또 예루살렘 입성과 성전 정화 사건이 이어지고 20장에 들어가서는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하려는 종교 지도자들과의 격돌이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에 있는 내용인데, 첫 번째로 예수님은 잃은 자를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세리장 삭개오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를 어떻게 보셨냐면 잃어버린 자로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0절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또 회개와 또 삶의 변화를 실천으로 보여줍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삭개오는 이 모든 이들에게 외면당했던 사람이지만 예수님은 그의 이름을 부르셨고 또 그의 집에 유하셨습니다. 그 만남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지금도 연약하고 부끄러운 자들을 찾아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무가치하게 여겨도 예수님은 여러분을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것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회개의 자리로 나오면 우리 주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우리는 맡겨진 것에 충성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므나 비유를 통해서 종말론적인 그 맥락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위탁된 삶의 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종말을 기다리는 삶은 무기력한 대기가 아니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올 때까지 맡겨진 삶을 어떻게 우리가 사용했는지 그것에 대한 충성도의 시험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믿음은 기다리는 자세가 아니라 맡겨진 것에 충성하는 삶으로 드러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곧 삶의 책임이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겨진 그 가정, 직장, 교회 안에서의 역할을 충실하게 임하시고, 충성은 큰 일이 아니라 오늘의 작은 성실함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예수님의 통치는 예루살렘을 향한 눈물과 권위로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보며 우신 예수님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심판과 긍휼이 섞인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청결케 하시고 또 종교 지도자들과의 그 논쟁 속에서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권위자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온유한 분이지만 거룩함과 진리를 훼손하는 것에는 너무나도 단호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눈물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머물게 하십시오. 우리의 신앙이 예배당 중심에서 머물지 않고 성전된 삶으로 흘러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은 정결함과 권위 있는 사랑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누가복음 19장부터 20장까지를 묵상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핵심 성경구절 한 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복음 19장 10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이 한 구절은 정말 이 복음의 심장이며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방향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삭개오처럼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했던 사람에게 다가가신 그 예수님은 그를 이름으로 부르시고 또 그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 만남이 죄인을 회개하게 하셨고 또 그 회개는 삶의 구체적인 변화로 이어졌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구원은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이 구원은 오늘 이 집에 이르렀다라는 말씀처럼 삶 속에 찾아오는 것이고 구체적인 회복을 이끌어낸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오늘도 잃어버린 자를 찾으십니다. 교회의 문 안에 있는 자뿐만 아니라 세상의 구석구석에 외면당하고 무너진 심령 속에 있는 자들까지도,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는 내가 찾는 자를 찾아 나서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났다면 이제 우리는 그 사랑을 전할 사람입니다. 믿음은 멈추어 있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고 흘러가는 생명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내가 손 내밀어야 할 한 사람, 오늘 내가 찾아가야 할 잃어버린 자는 누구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눈물 그리고 권위와 긍휼이 공존하는 복음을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갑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맡기신 사람들 가운데서 충성되이 섬기며 작은 자에게 다가가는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신 주님의 사랑을 다시금 묵상합니다. 삭개오처럼 부끄러운 인생도 찾으시고 우리의 성전된 삶을 깨끗게 하시기 위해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맡겨진 것에 충성하게 하시고 작은 자를 귀히 여기며 주님 다시 오늘 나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